제주 지역 언론이 오늘 하루 내놓은 뉴스들 가운데 주목할 만한 기사를 소개해드리는 뉴스픽. 오늘은 한라일보 사회면에 실린 이상민 기자의 제주 한라산 천연구역 인근 군사구역 추진 논란 기사를 골라봤습니다. 해군의 제주민군복합항 군사시설 보호구역 확대 추진 논란이 계속되고 있죠. 이 같은 상황에 해군 제삼 함대 사령부가 서귀포시 토평동 일대 칠만 팔천여 제곱미터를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지정하기 위해 제주도에 협의를 요청했다고 한라일보가 보도했습니다. 국방부 소유 국유지인 이곳은 해군 제삼 함대 사령부 소속 항공대가 있고 인근에는 해병 제구삼 대대가 있는데요. 가까이에는 한라산 천연보호구역에 포함된 관광명소인 돈내코 계곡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지정되면 민간인 출입이 제한되고 군부대 동의 없이 개발도 불가능한데요. 해당 부지가 있는 서귀포시 토평동 마을회는 최근 임시총회를 열어 군사보호구역으로 묶이면 관광객과 주민들이 통행에 불편을 겪고 재산권 행사에도 제약이 우려된다며 반대 의견을 모았다고 한라일보는 전했습니다. 군 관계자는 군부대 울타리 안에만 군사보호구역을 설정하겠다는 구상이라며 주민들이 우려하는 재산권 침해는 발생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하는데요. 제주도가 관계부서와 마을 주민들의 의견을 정리해 군의 공식 입장을 전달할 계획인데 어떻게 이 문제를 정리할지 관심이 모입니다. 오늘의 뉴스픽입니다.